우리는 비페스타 클렌징 삼총사!
아, 이거 다 언제 지워.
진한 메이크업, 깔끔하게 지우고 싶을 땐 비페스타 클렌징 오일 딥 클리어.
미세먼지
꼼꼼! 모공 속 미세먼지까지 꼼꼼 클렌징. 이중 세안도 필요 없다고.
좋았어!
간다!
자, 아, 또 클렌징 안 하고 잤네.
귀차니즘의 끝판왕이라면 비페스타 클렌징 시트 brightening.
당신은 꼼꼼?
나는 한 편!
한 장으로 충분하잖아. 정말 감사.
기름기는 도는데 당기고 찝찝하냐?
그게 바로 스무디! 한쪽엔 감, 한쪽엔 미세먼지. 안 되겠군. 비페스타 클렌징 워터 brightening. 세면대를 가장한 안주짜리 쏴. 산뜻 촉촉 자극 없이 스무디 고민도 촉촉하게 해결.
저희 인증샷 찍어요.
하하! 그래, 너가 우리를 찍어줘. 하하!
좋았어! 비페스타 클렌징 삼총사!
고마워요, 비페스타.